이집트에는 수천 년의 비밀을 간직하고 세계 불가사의에 항상 포함이 되어 있는 신비한 건축물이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피라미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건축법도 가늠만 할 뿐 알려지지 않았고 천문학적인 설계와 피라미드로부터 발생하는 신비한 에너지, 그리고 외계인과 UFO설까지 미스테리한 모든 것들을 간직한 채 수천 년의 세월을 지낸 이집트 피라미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집트 기자에 위치한 피라미드는 이집트의 사왕조 파라오였던 쿠푸왕의 무덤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대를 기준으로 4000년에서 4700년 사이, 기원전 2500년 전에 건설이 되었고 압도적인 크기의 거대함과 완벽에 가까운 설계로 세계 유산이기도 하며 지금까지도 변함없이 세계의 불가사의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피라미드는 1889년 19세기 에펠탑이 건설되기 전까지 지구에서 가장 높은 건축물이기도 했습니다. 약 230만 개, 평균 2.5톤에 달하는 석회암과 화강암으로 이루어져 있고 높이는 147m였는데 현재는 상층의 10m 정도가 손상이 되어 137m이며 한 변의 크기만 230m나 되는 엄청난 건축물입니다. 숫자로는 가늠이 되지 않지만 얼마나 많은 돌이 사용되었는지 설명을 드리면 두께 30cm, 높이 3m의 성벽을 전 프랑스를 감쌀 수 있는 만큼의 돌이 사용되었습니다. 건설에 참여한 인원도 2만에서 10만 명까지 동원되었을 것이며 건설 시간도 20년 이상 걸렸을 것이라 예상을 합니다. 고대 이집트는 왕권 중심 사회였고 사후세계를 매우 중요하게 여겼던 이집트 피라미드에는 과연 왕의 무덤이 맞을까라고 생각이 들 만큼 많은 의문점들이 있습니다. 의문점 첫 번째는 건축법입니다. 피라미드의 건축법은 현대의 건축가들도 당황할 만큼 정교해서 어떻게 건설하였는지에 대한 방법은 지금까지도 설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피라미드의 각 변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동서남북을 향하고 있습니다. 피라미드의 각 꼭지점은 정확하게 90도를 향해 있고 각도는 51도 52분. 이 각을 설명하기 쉬운 방법은 모래시계를 사용했을 때 모래가 곱게 쌓여 내려오다 넘치면 점점 흘러내려가 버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무너지기 직전 최대치의 각도가 51도 52분입니다. 가장 가파르지만 안정감 있는 각도이며 그런 각도로 230만 개의 바위를 쌓으며 생긴 오차 범위는 고작 4.4cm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피라미드의 건축법을 알아내기 위해 최근에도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대학의 물리학 연구원들은 피라미드의 건축 핵심인 석회암을 어떻게 운반할 수 있었는가 실마리를 찾아보려 했습니다. 벽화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썰매 같은 모양의 수레를 이용해 석회암 덩어리를 운반하였을 것이라 예상을 했습니다.
엄청난 무게 때문에 석회암 덩어리가 모래 속에 박혀버리면 물을 뿌려가며 모래가 단단해지는 특성을 이용했을 것이라 추측했습니다. 5000년 가까이 당시 모습 그대로를 간직하고 있는 피라미드를 지금은 다시 만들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만들어낸다 하더라도 앞으로 5000년 후에도 이 모습을 간직하고 있을까? 피라미드는 단순히 돌을 쌓아 올린 게 아니었습니다. 대피라미드를 중심으로 수직선과 수평선을 그리면 세계 대륙 면적이 4등분이 됩니다. 현재까지도 피라미드의 건설 방법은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고 많은 추측만을 남기고 있습니다. 의문점 두 번째, 피라미드의 수학적 원리입니다. 피라미드를 연구하던 과학자들은 놀라운 사실을 알아내게 됩니다. 피라미드의 네 변의 길이는 230m 정도인데 평균 무게 2.5톤의 어른 키만한 돌을 각 변이 동서남북을 가리키도록 하고 모서리를 90도로 이루고 있는데 오차 범위가 없습니다. 피라미드는 엄청나게 정밀한 계산법을 가지고 만들어졌는데 피라미드의 밑변의 둘레와 높이를 가지고 지구의 크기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피라미드 높이의 10억 배는 지구와 태양 사이의 거리와 일치합니다. 피라미드 네 밑변의 길이를 모두 합하면 높이를 반경으로 하는 원주율의 길이가 되는데 인류의 원주율의 발견은 2300년 후에 일어납니다. 피라미드의 밑면의 둘레를 지구의 둘레로 맞추고 피라미드의 높이를 지구의 반지름으로 맞추면 그 대비가 정확하게 딱 맞아떨어지는데 아마 이집트인들은 피라미드의 지구를 담아내고자 했던 것 같다고 학자들은 말합니다. 의문점 세 번째, 피라미드의 천문학입니다. 기자의 세 군데 피라미드의 배치는 오리온 자리와도 일치합니다. 기자 피라미드의 항공사진을 보면 세 번째 피라미드의 위치가 조금 어긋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993년 3월 피라미드 여왕의 방에서 연결된 하나의 바람구멍과 같은 환풍구를 발견합니다. 그 구멍은 밖에서는 완전하게 뚫려있지 않은 이상한 구조를 하고 있었는데 환풍구의 위치를 조사해본 결과 정확하게 오리온 자리를 향해 맞춰져 있었습니다. 왕의 방에서 역시 하늘을 향해 조준된 비스듬히 뚫린 통로가 발견이 되었는데 정확하게 북극성을 가리키고 있으며 이는 빛의 굴절을 고려해 오차 범위까지 계산한 수치였습니다. 이미 고대 이집트인들은 1년 365일을 사용하는 태양력을 사용하고 있었으며 나일강의 범람 주기를 확인하기 위해 별자리의 회전을 관측할 만큼 당시의 타 국가들에 비해 압도적인 천문학 수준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피라미드 연구에 참여한 학자들은 마치 피라미드는 왕의 무덤이라기보다 고대 이집트의 모든 기술력을 응집해 피라미드 한 곳에 다 풀어낸 듯 보인다며 놀라워했습니다. 피라미드 건축에 전기가 사용되었다는 설.
피라미드 건설에 전기가 사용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피라미드를 건축할 당시 외부와는 달리 내부는 매우 어두웠을 겁니다. 그런 곳에서 수많은 벽화를 그리며 통로와 방을 만드는 작업을 했다면 어두운 동굴에서 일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었을 것입니다. 횃불이나 안에서 불을 피우며 작업을 했을 거라 생각했지만 내부에는 그을림이 전혀 없었고 불을 사용하며 작업하기엔 공기가 부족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토르 신전에서 마치 전구를 연상케 하는 벽화를 발견합니다. 고대 이집트에는 이미 전지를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전지를 알고 있다면 전구 사용은 불가능이 아니었을 것이며 어두운 피라미드 내부를 밝히며 작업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역사 소재의 히스토리 채널의 인기 시리즈 중 Ancient Alien에서도 이런 내용을 방송한 적이 있습니다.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이집트 피라미드의 신전 내부는 좁고 불편하다. 라이터를 켜고 들어가면 오래지 않아 꺼지는 것을 볼 때 횃불을 사용하기에 좋은 환경은 아니다. 게다가 그을림도 보이지 않는다. 이곳에서 작업을 하기 위해선 조명이 필요하다. 하토르 신전에서 발견된 벽화를 보면 조명처럼 보인다. 실제로 이 모양대로 전구를 만들었더니 작동한다. 하지만 이 역시 수많은 가설 중 한 가지일 뿐 입증을 하진 못합니다. 그리고 피라미드 내부는 쌓인 돌탑 틈으로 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다지 어둡지 않으며 공기도 충분하다고 합니다. 피라미드 파워. 피라미드 내부에는 피라미드 파워라고 부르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피라미드 모양은 특별한 구조이기 때문에 피라미드 중심이 있는 부분에서 전자기파를 모아 에너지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피라미드 파워에 관한 일화 몇 가지를 얘기해 보겠습니다. 독일 굴지의 전기회사 사장이던 지멘스가 1859년 전신 케이블 설치를 위해 홍해에 온 뒤 피라미드를 관광하게 됩니다. 피라미드 꼭대기에 올라간 지멘스는 손가락에 전기가 흐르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지멘스는 바로 금속 마개로 된 포도주병으로 전기 충전 라이덴병을 만들어 실험해 보았는데 그 병은 전기로 충전이 됩니다. 당시 지멘스는 너무 기쁜 나머지 손에 전기가 오는 것도 잊었다고 합니다. 1920년 프랑스인 보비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피라미드 내부 파라오의 방에서 죽은 고양이와 다른 동물들이 죽어있는 모습을 발견했는데 이상하게 아무 냄새도 나지 않고 미라가 된 듯해 보였습니다.
실제로 보비는 나무로 만든 피라미드 모형에 죽은 동물을 넣어두었는데 미라화가 되는 것을 확인했고 고기와 달걀로도 같은 실험을 해보았는데 역시 피라미드 모형 내에 넣어둔 유기물들이 부패하지 않고 미라가 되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피라미드와 같은 형태의 구조는 내부의 에너지로 인해 보존이 가능할 수 있도록 부패를 방지하고 급속한 탈수 현상을 막는 작용을 한다는 사실이 여러 실험을 통해 밝혀지게 됩니다. 체코의 전기기술자 칼 두르발은 피라미드 모형을 만든 뒤 그곳에 면도날을 두었는데 놀랍게도 그 면도날은 전보다 훨씬 더 날카롭게 변하게 됩니다. 그는 그 면도날을 사용해 200번까지 면도를 할 수 있었는데 피라미드 내부의 에너지로 인해 결정구조를 초기 상태로 돌려준다는 걸 알게 된 그는 쿠푸 파라오의 면도날이라고 하는 특허를 획득합니다. 피라미드와 거인설. 이집트의 기자 인근 지역은 고대 이집트 시절부터 거인에 대한 전설이 많이 돌고 있는 지역입니다. 2012년 사진작가 그레고르 스포에리는 1988년 이집트를 여행하며 찍었던 사진을 공개하며 화제를 모으게 됩니다. 35cm 정도 길이에 달하는 사람의 손가락 모양의 사진이었는데 평균 사람의 손가락의 3배가 넘는 길이었으며 손가락으로 추정해본 신장은 4m가 넘었을 것이라 예상을 했습니다. 그레고르가 이집트 여행할 당시 카이로 북서쪽에 위치한 농가에서 도굴꾼을 만나게 되는데 도굴꾼은 헝겊에 쌓여있던 곰팡이가 핀 손가락을 보여주며 흥정을 했고 너무 터무니없는 금액을 제시하자 가지고 있던 돈과 사진으로 값을 지불했다고 합니다. 이 손가락은 사람의 것이란 감정서와 엑스레이 사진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집트의 많은 벽화에서 거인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확연하게 크게 그려졌다는 모습을 알 수 있고 기린과 거의 같은 키로 그려졌다거나 커다란 크기의 돌들을 옮기는 모습도 벽화에 남아있기도 합니다. 피라미드에 쌓여있던 돌에서 손가락 지문이 찍힌 모습이 발견되기도 했는데 지문의 크기가 너무 컸기 때문에 이 역시 피라미드 건축에 거인들이 함께 참여했을 것이라 추측하기도 했지만 역사학자들의 주장은 신분이 높은 사람은 크게 그렸을 것이며 신분이 낮은 사람은 작게 그린 것뿐이라며 거인과 관련된 논란을 일축해버립니다. 초창기 피라미드 발굴 당시에는 파라오의 저주라고 알려질 만큼 많은 사고와 죽음이 함께했습니다. 힘겹게 진행된 발굴 작업에서 다른 역사적 왕들의 무덤과는 다른 점들이 드러나게 됩니다.
보통 왕의 무덤에선 많은 보물과 역사적 물품들이 함께 발견이 됩니다. 하지만 예상과는 달리 피라미드 내부에선 특별한 발견이 없었는데 그런 점에서 끊임없이 제기되는 가설이 사후 세계를 위한 왕의 무덤이 아니라 시계이자 달력이고 별을 관측할 수 있는 천문대였다는 주장입니다. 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대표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트위터에 피라미드는 외계인이 만든 것이다라는 글을 올린 후 그 글이 엄청난 화제를 모으게 되자 이집트 국제협력부 장관이 직접 와서 확인하라며 일론 머스크와 스페이스X를 초청하는 리트윗을 하는 해프닝이 있기도 했습니다. 피라미드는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아직은 풀지 못한 많은 미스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피라미드의 발굴 작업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과학과 기술은 계속 발전하고 있고 피라미드를 훼손시키지 않으며 비밀을 풀어나가기 위해 지금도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2017년엔 뮤온 입자를 이용해 피라미드 벽면을 투과하는 스캔 피라미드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 그곳에서 길이 30m가 넘는 새로운 공간을 발견해냅니다. 이는 마지막 발굴 후 약 200년 만에 발견된 새로운 공간이었습니다. 이 크기는 비행기를 안에 넣을 수 있을 만큼의 크기라고 하며 뮤온 단층 촬영을 이용해 피라미드를 훼손시키지 않고 조사를 진행 중이었으나 현재는 코로나 사태로 중단이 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수천 년의 비밀을 간직한 궁금증들이 곧 풀리는 날이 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갖게 하는 일임은 분명했습니다. 과연 고대 이집트인들은 무엇을 위해 피라미드를 만들었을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